안녕하십니까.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입니다. 오전에 육 코스에 이어서 칠 코스를 진행하기 전에 점심을 먹고자 이마트 뒤편에 식당이 많아서 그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간편하게 덮밥 정식과 커피를 마시고 다시 출발합니다. 칠 코스는 거리 칠 점 칠 킬로미터이고 소요시간은 세 시간이며 난이도는 하급으로 도착 지점은 오금 일 교입니다. 서울 둘레길 칠 코스이자 명일 산책길로 불리우며 산책하는 분들이 어느 정도 계시는군요. 특이한 점은 다른 코스에 비해서 가로등과 씨씨티비가 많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가로등 공사를 위하여 자재들이 곳곳에 보이고 안전장치도 부실해 보이는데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 궁금한 것이 아파트 근처에 산책로가 많이 있는데 이런 산길까지 가로등을 설치할 필요가 있을까입니다. 명일 근린공원을 지나서 천호대로로 내려왔고 꽃집거리입니다. 걷다 보니 보도블록 사이로 자라나고 있는 식물도 있군요. 신기합니다. 사람 통행이 별로 없는 곳인데 편의점이 있네요. 장사가 잘 되는지 제가 걱정스럽습니다. 도로와 주택가를 지나서 다시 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자산 정상 근처에 있는 산스장으로 지금까지 본 산스장에서 규모와 장비가 가장 잘 되어 있군요.
이곳 산스장 회원들이 활발하게 활동해서 그런지 여기는 거울도 있고 재미있습니다. 칠 코스 사 점 이 킬로미터를 온 지점이고 남은 거리는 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기념비에 있는 고려시대 학자이며 문인이신 이집이란 분께서 생명의 위협을 받고 이곳 둔골에 피신했고 훗날 은거기간 고난을 잊지 않으려고 호를 둔촌이라고 지었습니다. 그것이 현재 둔촌동의 지명 유래라고 합니다. 둔골이라는 곳을 찾아보았는데 딱 어디라고 특정하기는 어렵고 기념비 또는 안내판이 있는 곳으로 추정됩니다. 둔골 탐방로 옆에 있는 묘지는 수백 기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칠 코스 일자산 길은 특별한 것은 없는 동네 뒷동산이었습니다. 지금 차량이 다니는 도로는 동남로라고 하는 곳으로 안내 표식을 따라서 일 킬로미터쯤 가야 방이동 생태보존지역이 나옵니다. 스탬프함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칠 코스는 스탬프를 찍어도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금 일 교까지 가야 합니다. 그 전에 방이동 생태보존지역이 어떤 곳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입구에는 쉴 곳과 건물 안에 화장실이 있어서 잠시 쉬고 가기 좋습니다. 그 외에 전체적으로 돌아보았는데 꽃이 피는 시기가 아닌 십일월 중순이라서 볼거리는 없습니다. 느낌으로는 유치원생들 체험학습하기 좋은 곳이라고 봅니다.
생태 보존지역을 나와서 남은 칠 코스 오백 미터를 가보겠습니다. 대나무 울타리가 인상적인 골목입니다. 올림픽 아파트 옆에 있는 오금 일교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징검다리만 넘으면 칠 코스에서 팔 코스가 됩니다. 이로써 서울둘레길 칠 코스를 마치고 계속해서 성내천을 따라서 팔 코스로 갑니다. 힘차게 걷고 있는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